이제 모의고사 좀 적응됐어? 환영해, 고일들! 자, 드디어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까지 오기 참 힘들었습니다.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선생님한테도. 그래서 여러분들께 빨리빨리 못 올려드려서 정말 죄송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결국은 제 목이 아파요. <laughs> 어, 나 미치겠어. 그래서 조금 목소리가 상태가 좋지 않더라도 여러분, 음, 내용은 좋을 거니까, 그지? 내용은 좋을 거니까 열심히 들어주세요. 자, 시월의 삼십오 번입니다. Today, the water crisis is political. 어? Water crisis라고 하면 물 위기잖아, 그지? 근데 이 물 위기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이라고 합니다. 정치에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일단 하이픈에 들어가 있는 거, 하이픈에 들어가 있는 거를 지금 일단은 조금 이따가 하고요. And, 그러니까 물 부족은 정치적이면서 therefore, 따라서, 따라서 functionally elective. 음, 기능적으로는 선택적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딱 이런 문장에서는 is 나온 문장은 되게 우리가 보기가 편해요. 어떻게 봐야 되냐면 is가 나오고 나서 이건 뭐뭐이다니까 물 부족이라고 하는 거, 물 위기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이면서 선택할 수 있구나. 요 포인트만 딱 집어서 가시면 됩니다. 수능을 볼 때는, 문, 모평을 볼 때는. 그러나 일단 우리는 내신을 준비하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하게 봐야 되죠. 이제 which절 가겠습니다. Which is to say. 자, 이 말은 요 which 선행사는 바로 앞에 나왔던 문장이죠. 그죠? 바로 뭐야? 물 위기가 정치적이다라고 하는 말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다라고 함으로써 which is to say는 사실은 그냥 즉이라고 해버리면 됩니다. <laughs> 간단하죠? 근데 그냥 외우라고 하는 것보다 이래서 즉이야 라고 얘기해주면 여러분들이 더 잘 외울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즉, not inevitable or beyond our capacity to fix 라고 했습니다. 지금 보잖아? 그러면 이 말 되게 웃겨. 봐봐. evitable은 피할 수 있느냐. 그지? evitable은 피할 수 있는인데 요 앞에 in이 not의 의미란 말이야. 그래서 피할 수 없는 건데 피할 수 없는 게 아니래. not과 not이 만나면 네, 그냥 지워버려도 돼요. 결국 무슨 소리예요? 이 물위기는 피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알았지? 피할 수 있는 것이며 or beyond our capacity to fix. 여기서 fix는 바로 잡다. 바로 잡을 수 있는 그 우리의 능력 이상의 것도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알았지? 그러니까 요 not이 inevitable 그리고 beyond our capacity to fix 요 두 개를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위기는 지금 요 한 문장의 첫 문장의 주제가 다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물위기는 피할 수 있다, 선택할 수 있다, 그래서 정치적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첫 문장 굉장히 중요하고요. 제가 봤을 때는 어법도 나올 수 있고 서술형도 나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문장이다. 그러면서 얘는 주제문이다. 잊지 마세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아이고 참나, 뭘 이렇게 많이 해줘야 돼. 지금 요 물의, 물 위기의 성격, 바로 political, 그 다음에 evitable, evitable, 그리고 elective, 요거까지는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뭐 not beyond our capacity to fix, 뭐 이것도 뭐 외워두셔도 되지만 어쨌든 지금 물 위기에 대한 성격을 얘기하는 거고, 제가 지금 이 한 문장 얘기하는데 거의 삼 분 소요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문장이라는 거죠. 그 뒤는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That is one reason. 그것은 하나의 이유이다. 무슨 이유? It is nevertheless distressing. 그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아주 distressing, 괴로움을 주는, 힘들게 하는 그런 한 가지 이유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one reason 다음에 why 생략됐죠. 그죠? Why가 생략돼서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요 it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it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water crisis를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 부족이 괴로운 한 가지 이유이다. 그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피할 수도 있고 선택할 수도 있는데, 정치적인데 정치인들이 좀만 더 신경 쓰면 되는데 그게 안 돼. 그래서 벌어지는 게 바로 물 위기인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콜론 뒤를 한번 볼까? 뭔가 부연 설명이 좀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사실 이 문장 좀 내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이거 지금 과거 분사구가, 과거 분사구가 지금 꾸며주고 있는 그냥 명사구일 뿐이에요. 그래서 풍부한 자원이었어. 풍부한 자원 바로 뭐야? 이거는 water를 얘기하겠지. 원래는 굉장히 풍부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made scarce, 부족하게 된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사실은 여기 지금 음, 요거 여기 made 나왔잖아. Which is made, which is 바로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됐거든요. 그래서 사실 through도 이제 방법이기 때문에 through를 쓰기도 하지만 by 무엇에 의해 이렇게 되었다라고 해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무엇을 통해서 부족하게 된 풍부한 자원이라는 소리일까요? 바로 governmental neglect, 정부의 이런 소홀함, 정부의 무시, 그리고 무관심, indifference, 그리고 정부의 무관심, 그리고 bad infrastructure, 열악한 그런 infrastructure, 사회 기반 시설, 그리고 contamination, 오염, and careless urbanization, 바로 부주의한 도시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런 것들에 의해서 다 되겠죠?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부족하게 된 바로 물, 이 풍부했던 자원. 그래서 이것이 아주 이 문제가 괴로운 이유입니다. 응? 피할 수 있었는데 정치적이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었고 evitable한데 못 피했단 말이야. 뭐 때문에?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근데 지금 여기서 through 다음에 나오는 governmental neglect, indifference, bad infrastructure, contamination, careless urbanization 다 이거 무엇에 관한 겁니까? 자, 이거 다 political 활동이잖아요. political activity란 말이야. 그치? 근데 이게 잘 안 돼서 부족하게 된 거야. abundant resource가. There is no need for a water crisis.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물위기가 있어야 할 그런 필요는 없어요. But 그렇지만 we have one anyway. 하지만 우리는 결국 갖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Water crisis를. 지금 여기에서 이 one은 water crisis를 받는 부정 대명사죠. And aren't doing much to address it. 그리고 그것을 음, 여기서 그것 바로 뭐야? 그 water crisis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많은 일을 하고 있진 않습니다. 음, 여기서 address는 다루다, 다루다, 해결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하고 같은 의미 뭐가 있을까요? 바로 deal with. 그죠? 다루다 했을 때 제일 기억나는 것은 바로 deal with죠. 그것 외에도 지금 해결하다, solve도 될 수 있겠죠. 너무 속상한 일이지. 정치만 좀만 더 잘해줬더라도 우리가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힘들 이유는 없었는데 정치적으로 이렇게 너무 소홀하게 생각되고 다루어지다 보니까 우리가 필요하지도 않은 일을, 어, 음, 굳이 겪지 않아도 되는 일을 지금 겪게 되는 거란 말이죠. 자, 일단은 여기 address 꼭 알고 가세요. 아직도 address가 뭐야? 라고 했을 때 주소요. <laughs> 정말, 음, 혼나. 어, 이거 동사로 쓰이면, 동사로 쓰이면 <laughs> 다루다 해결하다입니다. 어?
아휴, 정말 내가 어휘 암기시키느라고 힘들어 죽겠어요. 응? Some cities lose more water. 어떤 일부 도시들은 더 많은 물을 잃고 있대요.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주의해서 봐야 할 표현이 있습니다. Lose to예요. 자, 만약에 우리가 무엇을 잃었어, 무엇 때문에 잃었어, 무엇에 의해 잃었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to는 약간 그런 의미가 아닌 것 같아서 뭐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만약에 사전에 보잖아요. 사전에 보면 lose to가 나와요. Lose A to B가 나오고요. B에게 A를 잃다라는 표현입니다. 이거 만약에 어, 내신 어법으로 나오면 뭐였지? by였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잘 기억하세요. So some cities lose more water to leaks than they deliver to homes. 어, 그들이, 그, 그들은 some cities겠죠. 그 도시들이 집들에, 각 가정들에게 보내주는 것보다는, 공급하는 것보다 누수로 인해서 더 많은 물을 잃는다는 거예요. 차라리 그 가정에 전달돼서 가정이 써버려서 없어지면 차라리 낫지. 누수로 인해서 더 많은 물을 잃는다고 합니다. Even in the United States, 심지어 미국에서조차도 leaks and theft account for the estimated loss of sixteen percent of fresh water 라고 했는데, 자, leaks and theft 봐봐. 지금 방금 전에 누수는 나왔는데 theft는 무슨 소리일까라고 하는데 물을 실제로 도둑질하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일부 지역에서는 사람들이 이렇게 불법으로 물을 빼가요. 수자원 관리 시스템 같은 곳에서 불법 연결을 하거나 미터기를 피하는 방식. 그래, 그 물을 얼마나 썼는지 보여주는 그런 미터, 미터기를 피하는 방식으로 물이 소비되는 것. 이게 바로 theft가 되는 거죠. 물 도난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account for 하면은 차지하다라고 하는 거죠. 알아두시고요. 꼭 자주 나옵니다. Account for an estimated loss, 추정된 손실. 음, of sixteen percent of fresh water. Fresh water는 담수죠. 소금기가 없는 그런 그 담수의 십육 퍼센트의 어, 추정된 손실을 차지하고 있다. 누수와 도난이. 그런데 브라질에서는요, 그 추정치가 사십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십육 퍼센트인데 브라질은 사십 퍼센트나 된다. 왜 그럴까? 자, seen in both cases. 이 양쪽의 경우에서 보여지듯이. 자, 여기서 일단은 지금 과거 분사 구문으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as 한 다음에 뭐가 보여졌겠어? 바로 selective scarcity. 바로 선택적 부족이 보여진 거예요. 그래서 as it is seen이었어요. 원래는 그렇게 부사절이었다가 이것이 이제 as 생략되고 주어 같으니까 생략되고 그 다음에 is가 being이 되고 근데 being도 생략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seen in both cases 이렇게 과거분사 구문으로 시작합니다. 뭐 양쪽의 경우에서 보여지듯이 양쪽은 미국하고 그리고 브라질이죠. As everywhere, 모든 곳에서처럼 그리고 모든 곳에서처럼 이 선택적인 부족이 명확하게 아주 분명하게 강조합니다. Have and have not inequities. 그러니까는 이거 내가 일부러 보라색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불평등을 have and have not inequities라고 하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전체 어휘로 같이 어구로 암기해버리면 나중에 독해 속도가 좀 더 빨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의 불평등을 clearly highlights, 분명히 강조합니다. 그리고 강조를 하면서 강조를 하면서 남겨둡니다. 자, 요것도 선생님 지금 얘기해 줄게요. 우리가 이렇게 콤마 하고 나서 ing 이렇게 해석이 이렇게 되면은 이제 현재 분사 구문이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 이때 우리가 얘를 처음 먼저 해석해. 얘보다 앞에 있는 주절보다. 그러면 그때는 뭐뭐 하면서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요 앞을 먼저 해석하고 얘를 두 번째로 해석해. 뜻은 어떻게 되겠어? 뭐뭐 했어. 그래서, 그리고 뭐뭐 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요 현재 분사 구문 해석하는 것, 요것도 잘 기억해 두시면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우, 앞에서부터 계속 지금 쭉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갔네. 선택적 부족이 가진 자와 바- 가지지 못한 자의 불평등을 분명하게 강조하면서 이것은 남기고 있습니다. 뭐뭐 한 채로 둡니다. leaving이죠. two point one billion people을 이십일억 명을 이십일억 명의 사람들을 남겨둡니다. 뭐 없는 채로 without safe drinking water. 어, 안전한 마실 물, 안전한 식수가 없는 채로 남겨두고 그리고 four point five billion 사십오억 명을 without proper sanitation worldwide. 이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아 이건 전 세계적으로는 둘 다에 속하겠다. 그치? 어, 전 세계적으로 사십오억 명을 적절한 위생이 없는 채로 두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거야, 여러분. 저는 요 마지막 문장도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 지금 보면 <laughs> 이거 나올 거 많아. 여기 요렇게 현재 분사 구문 나왔죠? 그리고 without 구가 이렇게 병렬 구조로 나왔죠? 음, 그리고 또 앞에 과거 분사 구로 시작을 하죠. 서술형이나 어법으로 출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많이 보이는 지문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은 꼭 좀 이것하고 요 첫 번째 문장하고 이것은 꼭 여러분들이 서술형 대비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게다가 한 문장에서 한 문장에서 이렇게 seen이 나왔어. 과거 분사 나오고 그 다음에 현재 분사 나왔어. 아유, 이거는 서술형으로 안 나오면 안 되는 거야. 알았지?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삼십오 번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힘드셨죠? 그 전 덜 힘들지 않았니? 삼십사 번은 사, 끝나니까 삼십 분이었어. <laughs> 지문이 끝나니까. 어, 너무 복잡했잖아. 그죠? 자, 일단은 주제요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이게 선생님이 지금 이거 사용하는 앱이 바뀌었어. 이 약간 인터페이스가 바뀌어가지고. 와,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약간 이거 글자 쓸 때마다 좀 힘들어. 헷갈려가지고. 자, 주제어로 나옵니다. 주제어로 나오면 정치적 무관심과 부주의가 초래한 선택적 물위기라고 보자, 우리. 선택적 물위기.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제목으로 나온다면 제가 두 개 정도 영어 제목을 해드리죠. 일단은 The Politics Politics of Water Scarcities. 그래서 이제 물 부족의 정치학. 그러면서 A Crisis of Choice. 선택의 문제다. 알았지? 그리고 아니면 지금 아까부터 되게 중요한 단어가 있었어요. selective 한 거, elective라고 얘기했었지, 그치? 어쨌든 selective water scarcity 하고 그러고 나서 political causes, political causes and 요 단어도 중요합니다. global, global inequity. 세계적인, 어, 이거 복수로 하는 게 좋겠다. 세계적인 불평등.
요런 제목들이 나올 거예요. 내가 얘기했다고 해서 이게 꼭 나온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 다만 여러분들이 포인트는 알고 가란 말이야. 지금 물 부족에 대해서 정치적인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죠? 정치적인 얘기 나왔고, 그리고 이건 선택의 문제다. choice도 나오고 selective도 나왔어요. 본문에서는 elective라는 단어가 나왔지. 음, 그래서 political 또 나왔죠. 그리고 global inequity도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키워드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 요 단어들만 잘 기억해줘도 제목 고르는데 많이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주제요가 나온 다음에는 제가 아까 어법, 어, 어법 분명히 나올 거야. 그리고 서술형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진짜 굉장히 심각한 거야. 그리고 설명문이잖아. 진지하게 얘기합니다. 일치불일치 분명 나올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삼십오 번 맞춰봤습니다. 많이 어려웠죠? 근데 그래도 삼십사 번보단 덜 어려웠다. 네, 앞으로 삼십육 번이 대박 어려울 것 같던데, 여러분? 어, 일 학년에서, 일 학년 영어에서 삼십육 번이, 어, 삼십육 번이 이게 오답률이 굉장히 높았어. 그래서 내가, 아, 얘들은 어쩌지? 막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삼십육 번 이 위였습니다. 음, <laughs> 큰일 났다. 뭐 이거 삼십오 번은 사실은 순위권의 십일 위였어요. 음, 오십칠 점 팔 퍼센트 그래도 오십 퍼센트 이상이 틀려줬네. 자, 이렇게 해서 삼십오 번 마치겠습니다. 삼십육 번에서 뵐게요. 빨리빨리 올리도록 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